안 했지 여기. 그치. 어, 그래서 너희들이 오늘 그래서 부정적분을 힘들어했구나. 육십육 페이지부터?
네.
아, 거기서부터 안 한 거야? 아,
육십오 페이지까지 했어요.
아이고, 육십육 페이지. 음. 아, 그래서 오늘 시험 문제가 좀 어렵게 느껴졌겠구나. 내가 앞서가는 문제를 냈네. 그럼, 그럼 육십육 페이지를 좀 볼, 볼 텐데, 아까 전에 내가 이미 얘기를 좀 한 부분이야. 뭐냐면 부정적분인데 x의 n제곱이지. 그러니까 x의 n제곱, x의 n제곱의 부정적분이지. 요거의 부정적분이야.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어떻게 한다? 차수 하나 올리고 역수, 역수를 나가니까 얘는 뭐가 되냐면 n 플러스 일분의 일 그놈의 x의 n 플러스 일 제곱, 그 다음에 잊지 마자 f제곱. 요게 바로 뭐냐면 부정적분하는 방법이지. 그래서 이게 이미, 이미 설명을 했고, <laughs> 그 다음에 육십육 페이지 그 아래 부분 보면은 우리가 이제 뭐냐면 성질의 성질. 그러니까 우리가 개념 배우면 항상 두 번째가 이제 성질 나오지. 어, 성질인데 성질도 목차가 똑같다고 그랬어. 어, 첫 번째가 실수배, 그 다음에 사칙연산. 그래서 지금 성질을 할 건데, 성질. 어, 성질할 건데 첫 번째가 실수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항상 사칙연산이지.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네 가지가 나오는데, 우리 고등수학은 고등수학은 커트라인을 딱 그자면 여기다 그을 수 있다고 그랬어. 그래서, 그래서 요, 요 네 가지가 요, 요게 모두 성립이 되는 경우가 있고 여기까지 성립이 되는 경우가 있어. 딱 두 가지밖에 없어. 어, 그래서 지금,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적분 기호지. 적분, 적분은 여기까지가 딱 성립이 돼. 봐봐, 거기 보면은 뭐가 되냐 봐봐. 백육십육 페이지 보면은 어, 실수배 나오지? 실수배. 그러니까 뭐냐면 새로운 함수를 만든 거지. 이 에프엑스라는 함수에다가 에프엑스에다가 k를 곱한 거야. 실수를 곱했어. 실수를 곱한 거에 부정적분이지. 걔는 어떻게 할 수 있다? 걔는 에프엑스를 부정적분한 거, 그거에다 그냥 실수배를 한 거와 같다 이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 k가 나갔다 들어갔다 할 수 있다 이 얘기야. 실수배. 그 다음에 합차. 합차일 때는 뭐냐면 어떤 에프엑스하고 그 다음에 지엑스가 있어. 얘를 하나로 합쳐야지. 에프엑스. 그러니까 새로운 함수를 만든 거지. 에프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지엑스라는 새로운 함수를 만들었는데 이러한 새로운 함수를 내가 적분할 거지. 적분할 때에는 어떻게 할 수 있다? 이 각각을 적분한 거, 각각을 적분한 거를 더해주면 돼. 그래서 마치 얘가 이게 분배가 되는 것처럼 그런 효과가 나온다는 거지. 그래서 integral에 요 에프엑스 디엑스 플러스 마이너스에 지엑스 디엑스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야.
덧셈 뺄셈 이렇게 한꺼번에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곱셈과 나눗셈이 안 돼. 곱셈과 나눗셈. 그래서 우리가 곱, 곱미분은 있었잖아. 아까 전에 우리 시험 문제 봤지만은 곱미분은 어떻게 했지? 한 번씩 사이좋게 미분이었지. 그러니까 곱 형태는 미분이 가능한데 곱 형태는 적분이 안 돼. 나눗셈도 없잖아. 지금 봐봐, 없잖아. 거기 책이 없지. 없다는 얘기는 안 돼. 할 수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곱 형태로 나왔을 때는 합차꼴로 바꿔야 돼. 전개를 하라는 얘기야. 전개를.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이런 게 이런 게 나왔어. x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일 얘를 적분하래. 만약에 부정적분을 구하래. 그러면은 나는 어 얘네를 얘네를 각각 얘를 분배하듯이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얘를 전개한 다음에, 즉 전개하면 뭐가 되냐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일 되겠지? 합차꼴로 바꾸고 나서 그 다음에 이거에 부정적분을 구한다는 거지. 곱 형태일 때 안 돼? 곱하고 나눗셈은 안 돼. 우리가 근데 지금 수원을 배우고 있잖아. 수원에서 시그마를 조금 있으면 배워. 오늘 배우는 학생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시그마. 어, 시그마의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성질인데, 성질이 마찬가지로 시그마도 여기밖에 안 돼. 적분 기호, 요 integral. 적분하고 이 적분하고 이 시그마하고 이 적분은 같이 간다고 그랬잖아. 내가 지난 시간에 얘기한 것 같은데 두 개는 본질이 같아. 얘는 둘 다 더할 때 쓰는 거지. 더할 때 쓰는 건데 얘는 뚝뚝 떨어진 애를 더할 때 쓰는 게 시그마고, 연속된 자료들을 더할 때 쓰는 게 integral 기호이기 때문에 똑같아, 성질이. 그래서 걔도 덧셈 뺄셈만 되고 곱셈 나눗셈 안 돼. 그거 좀 알고 있어야 돼. 그 다음에 내 백육십칠 페이지에 그 오른쪽 아래 보면은 피적분 함수가 ax 플러스 b의 n제곱 꼴인 경우에 부정적분 돼 있지. 얘는 엄격하게 얘기하면은 수 과정은 아니지만 문제집에는 나오기 때문에 학교에서도 아마 할 거야 이거. 우리가 그 내가 예전에 합성함수 미분법 알려주지 않니? 합성함수 미분. 이런 거 볼게. 이엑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거의 오제곱 얘를 미분하래. 합성함수 미분. 얘는 합성함수야. 어, 합성함수. 어떤 함수가 합성이 된 거냐면 y는 x의 오제곱 이런 함수하고 그 다음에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요 두 개 함수가 합쳐진 거지. 요 x 자리에 요 x 자리에 이엑스 마이너스 통째로 들어간 거잖아. x라는 요 자리에 얘가 통째로 들어가서 얘가 나온 거잖아. 합성이 된 건데 이 합성함수의 미분법은 어떻게 한다? 두 단계로 하지? 합성함수 미분법은 얘는 지금 음, 겉에 있는 함수, 알맹이는 얘잖아. 알맹이에 들어가는 건 요놈이고 겉에 있는 함수는 요놈이겠지. 어쩌고의 오제곱. 우리 마치 x의 오제곱 미분할 때 어떻게? x의 오제곱 미분하면 오 튀어나가고 차수 하나 떨구니까 오엑스 사제곱 되지. 그러면 똑같은 방식으로 할 거야. 어쩌고의 오제곱을 미분하면은 오 튀어나가고 어쩌고 어쩌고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지. 이거의 네 제곱. 이렇게 얘를 하나로 본다는 거야. 하나로.
하나로 보고 미분하는 거지. 이게 바로 겉미분. 겉에 있는 함수 미분했어. 그 다음에 여기서 끝이 아니야. 두, 두 번째 단계는 뭐냐면 이 알맹이지. 요 알맹이를 미분한 거, 알맹이 미분한 거를 여기다 반드시 곱해줘야 돼. 그럼 이엑스 마이너스를 미분했어? 얼마지? 이지. 이렇게 해야지 완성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뭐냐면 합성함수 미분법이었지. 그러면 지금 얘는 뭐냐면 어, 봐봐. 이제 적분이야. 어, 적분은 뭔가 반대로 거꾸로 가는 느낌이 있어야 돼. 그러면은 이걸 뭐라 할 거냐면 ax 플러스 b 이거의 n제곱이야. 이거에 내가 부정적분을 구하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한다? 마인드랑 비슷해. 얘를 하나로 보는 거지. 하나로 봐. 그럼 어쩌구의 n제곱 적분하면 어떻게 되겠어? 차수 하나 올려서 역수로 나가지. 그러니까 지금 얘는 뭐가 되냐면 n 플러스 일분의 일 맞아? 그거에 알맹이 건드리는 게 아니잖아. 어쩌고 하나로 보면 요거에 n 플러스 일 제곱이지. 되니? 마치 x의 n제곱을 적분하듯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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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거 똑, 똑같이 한 거야. 얘를 하나로 보고 하나로 보고. 그치? 이게 바로 뭐냐면 일, 일 단계. 두 번째 단계는 우리 미분할 때는 어떻게 했어? 알맹이 미분한 걸 곱했지. 적분할 땐 뭐겠어? 알맹이 미분한 걸로 나눠주면 돼. 그래서 알맹이 미분하면 얼마지? 알맹이 미분하면 a잖아. a. 걔로 나눠주니까 뭐가 되냐면 a분의 일을 곱하는 효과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거기 보면은 그게 나와있지. 그리고 잊지 말자 적분상수. 그래서 얘도 좀 알아둬야 돼.
N분의 일 플러스 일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떤 거? 요거?
네.
요거. 요거에서 우리가 요놈을 적분할 때 이렇게 하잖아. 차수 하나 올려서 역수를 나간다 했지. 그치? 그러니까 n 플러스 될 거고.
아,
그러니까 얘를 하나로 보는 거지. 마치 x의 n제곱을 적분하듯이. 그러면 n 플러스 일 될 거고. 얘 알맹이 건드리는 게 아니지. 이런 식으로. 되겠네. 어, 그래서 그 필수예제로 넘어가 볼 텐데. 아, 그래서 너희들 오늘 문제가 상당히 어렵게 느껴졌겠구나. 이거 내가 앞서가는 문제를 내버렸지. 어, 필수예제 오 번에 일 번 이런 거 볼까? 적분 변수 이런 것도 잘 관찰해야 되겠고. 그 오 번에 일 번을 보면 지금 인테그랄에 여기 x의 제곱에 마이너스 tx 그 다음에 t의 제곱이지. dx지. dx. 그럼 여기 볼게. 음, 항상 우리가 관찰해야 될 건 뭐냐면 얘를 뭐라고 하지? dx. 적분 변수. 적분 변수. 그러면 얘가 아닌 거는 얘가 아닌 거는 상수 취급하겠다는 얘기야. 그러면 일 차적으로 우리가 어, 덧셈 뺄셈 꼴일 때는 얘가 이렇게 마치 분배가 되는 것처럼 된다고 그랬지, 효과가?
반가운 거잖아. 덧셈 뺄셈일 때는 어떻게? integral 기호가 마치 분배가 되는 것처럼. 그럼 이 앞에 거부터 해볼게. 이 앞에 거 x제곱을 적분했어. x제곱의 부정적분 삼분의 일에 x세제곱 되겠지? 맞니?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잘 볼게 얘들아. 두 번째는 t는 상수잖아. 변수가 지금 x이기 때문에 t는 상수야. 그럼 상수를 어떻게 할 수 있다? 내보낼 수 있다고. 너 잠깐 나가 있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t 우선 빼내고 t는 있는 상태에서 얘만 적분하면 돼. x. x만 적분하면 뭐가 되지? 이분의 이분의 일에 x제곱이 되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뭐가 되냐면 이분의 t의 x제곱 얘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도 상수야. 숫자 숫자 숫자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은 뭐가 될까? 뭘 미분하면 얘가 나오겠어? t의 제곱 x가 되겠지. 되니? 그렇죠. 얘가 만약에 삼이었으면 너희들 삼 엑스라고 쓸 거 아니야. 어, 그런 것처럼 얘는 숫자 취급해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적분상수. 음, 그 다음에 육 번 넘어가 보면 이 번은 그냥 이렇게 두고 되겠고요. 육 번에서 육 번에서 바로 이 번을 내갈 때 육 번에 바로 이 번, 육 번에 바로 이 번을 보면 x 마이너스 삼 x제곱 dx 마이너스 구에다가 x 마이너스 삼분의 일 dx지. 이거 봅시다. 그러면 그러면 상수는 왔다 갔다 할 수 있다고 그랬어. 그러면 구 집어넣을 수 있는 거지. 그럼 얘는 일 차적으로 이렇게 해도 되잖아. 어, x 마이너스 삼에 x제곱 dx에다가 마이너스 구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지? x 마이너스 삼에 구. 그럼 여기서 우리 왔다 갔다 잘 돼야 돼. 봐. 얘를 마치 이렇게 분배하는 것처럼 이거 되지만 얘를 묶는 것도 가능하지. 이거 왔다 갔다가 잘 돼야지. 그럼 얘를 어떻게 할 수 있다? 하나의 integral을 묶을 수 있지. 묶으면 뭐가 되냐면 공통 분모래 x 마이너스 삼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구 요놈의 dx 얘 인수분해 되지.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삼. 그래서 요놈은 누가 남냐면 약분되니까 x 플러스 삼만 남겠지. 요거의 dx. 되겠어? 그래서 요거 요거 해주면 얼마가 돼? 어, 이분의 일의 x제곱 그 다음에 삼 엑스 적분상수지. 그 다음에 어, 필수예제 칠 번. 어, 필수예제 칠 번은 지금 한 문제랑 비슷, 비슷하니까 요거를 숙제로 해주고, 우리는 필수예제 팔 번하고 구 번을 볼 텐데, 팔 번, 구 번. 아, 잠깐 쉬는 시간 줘야지. 오 분만 잠깐 끌었다 할게. 잠깐만.